지구미!
네.
보고 싶었어요.
보고 싶었어.
<laughs> 아, 요즘에 또 대학 축제 시즌이어가지고 열심히 막 하고 있는데, 어, 아, 확실히 무대하면서 어, 그냥 저는 무대가 맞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갑자기 얘기를 왜 했지? 그냥 갑자기 생각났어요. 아니, 저 오늘 되게 이쁘게 입었는데 파자마 같아요?
이뻐.
<laughs> 아, 아니 나 오늘 되게 신경 쓴 거거든. 생각보다 신경 쓴 거거든? 어때?
예뻐.
얘가 처음으로 늘, 일본에 가가지고 쇼핑 해가지고 그때 산 거거든요? 괜찮죠?
네.
잘 어울리죠?
잘 어울려요.
저는 진짜 옷장 속에 다 이엔에프피 옷장이어가지고 진짜 알록달록 쓰거든요. 저는 진짜 옷들, 옷장들이랑 색깔이 그냥 아주 빨갛고 파랗고 다 있어요. 다 컬렉션을 한 번씩 딱 입고 올게요. 알았죠?
네.
오늘도 핑크 했으니까 이제 내일 뭐 하냐? 내일 나가서 생각해볼게요. 와, 오늘 되게 많네. 이렇게 한 번씩 다 써볼까요?
네.
오케이. 어, 이거 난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진짜 귀엽지 않아요? 어, 이거 가방에 있어서 그냥 너무 귀여워. 자, 이거 찍었어요?
지금 찍을게.
그래, 이거 한 번 벗으면 이거 안 찍네. 찍었어요? 네. 오케이. 자. 오, 그냥 귀엽네. 좋아서. 방금 숙제하는 것처럼, 그쵸? <laughs> 자, 몇 개 남았지? 아, 이거다, 이거다. 오케이. 아, 틴트를 딱 발라서 입술 딱 예쁘게 해야 되는데. 입술도 좀 칠해주세요.
이것도 예뻐. 이뻐.
그래? 고마워.
내가 입술 보정으로 넣을게.
고마워. 어, 지금 자, 지금.
나 진짜 펀치 진짜 잘하는데. 진짜 이거 재능이 있나봐. 약해 보이지만 생각보다 약하지 않아.
몇 점 나왔어?
나? 너무? 저 몇 점 지을까 기억이 안 나는데.
나중에 영상 찍어서 올려줘.
아, 아니 있잖아. 나 영상 있잖아.
한 번 더.
옛날에 포즈 때 했던 거.
다 해놨어.
밖에 나왔다고? 빨리 들어볼래요? 밖에 나왔다니. 아, 이게 그냥 조금 지는 거 같네. 어, 나 이거 처음, 처음 해봐. 대박. 대박, 신기하다. 이거는 그 이거 하면 할 때 하는 건가?
복싱. 어,
아니면 태권도나. 맞죠?
둘 다.
아, 이건 좀 맞기만 해야 되는 거죠, 그쵸?
어, 그건
아, 나 맞는 거는 내 스타일이 아닌데. 많이 아픈가? 아프네. 자, 다음. 이거 단무지 같지 않아요? 이 포즈잖아요, 그쵸? 이 이름 뭐였지? 퐁, 퐁퐁프린? 퐁퐁프린. 퐁퐁프린. 이 포즈, 이 포즈 유명한 그거. 음. 앞에 안 보이는데 이거? 어, 뭐야, 이거 되게 귀엽네. You are pretty. 아, 다음. 야이. 야이, 그냥. 어, 이거 맞아? 어, 그치? 야이. 야, 이거 파격적인데? 약간 이게, 이게 잘 어울리네. 오케이. 야이. 오늘 되게 많네. 자. 오, 귀엽다. 아, 이거 주네?
저 곧 생일이에요, 여러분.
생일 축하해.
오, 고마워. 축하해. 나 곧 생일이야. 좋아. Thank you. 아이, 정말 태어나길 잘했다. 이거는 또 어떻게 하는 거냐? 어디가 삐야? 아, 이 귀, 이렇게 머리 하나씩 하면 돼. 어, 귀엽다 이거. 그치?
잘 어울려.
졌어. 아, 우리 친구들. 아, 우리 우리 친구들. 아, 먹는 것처럼 보여요? 이렇게 하면?
어, 먹는 것처럼 보여.
좋았어. 다 찍었나? 어, 이게 이, 너무 귀여워, 이거. 진짜 귀엽다. 귀엽죠? 버블티 먹고 싶다. 갑자기 버블티 너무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된 것 같아. 아, 이걸 안 했네. 오케이. 자. 오, 멋있다. 입학해. 입학해. 이번에 대학 축제 갔는데 <laughs> 갑자기 다들 입학해! 입학해! 이러는 거야. 그래서 이런 얘기를 처음 듣는 거야. 그래서 나 진짜 끝나고 쳐봤다.
입학하려고?
서강대학교 쳐봤어. 끝.
짠. 어, 배고파.
밥 안 먹었어?
뭐 먹을까?
뭐래?
왜? 아, 왜? 요즘에 안 땡기는데? 바뀌었어, 최애 음식.
어?
딱히 생각 안 해봤는데. 골뱅이 무침으로 바꿀래. 골뱅이 무침.
골뱅이 골뱅이 무침?
내가 어렸을 때 그 골뱅이, 골뱅이 무침에 들어있는 그 골뱅이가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맨날 그 골뱅이 떡 빼먹다가 엄마한테 엄청 혼났던 기억이 있어. 자, 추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천. 오늘은 다섯 명입니다. 다섯 명.
원래 항상 다섯 명.
그래! 나도 알아! 처음 듣는 척 해줘.
아,
와, 다섯 명이다.
오늘 다섯 명이에요. 깜짝 놀랐죠?
네.
자, 첫 번째. 삼 번! 오! 치카푸카! 치카푸카예요. 자, 네 명 남았어요. 삼십일 번!
오, 뭐야? 예!
헤이! 치카푸카. 나 오늘 되게 이쁘게 입어가지고 되게 이쁘게 찍-, 찍었거든요? 축하해요.
너무 좋아.
오늘, 오늘 걸린 사람 진짜 럭키야. 사 번! 치카푸카! 자, 두 명 남았습니다. 십 번! 치카푸카! 보컬방 언니! <laughs> 자, 마지막! 마지막 분입니다. 행운의 사십이 번!
어? 와!
와, 축하해! 축하해! 너 버퍼링 뭐야? 오늘 너무 축하해요, 다섯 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분. 축하. 자, 지금 몇 시예요?
세 시 반.
전매추 받겠습니다. 점저, 점저 매추.
마라탕?
마라탕? 아, 오케이. 킵. 하이드로. 오, 오케이. 킵.
삼겹살.
감자탕, 뭐야, 둘이! 둘이 먹으러 가지! <laughs> 감자탕? 어, 감자탕 지금 좀 드, 들은 것 중에 제일 느낌 있었어. 감자탕. 오케이, 감자탕 좋습니다.
어이, 감자탕에 수제비 넣고. 아, 지금 감자탕 후보 유력한데. 더 없어요? 더 없어요?
초밥.
초밥! 어, 솔직히 초밥 좀 먹고 싶긴 하다. 왜냐면 내가 어제 판매미를 먹었는데, 아, 초밥이 먹고 싶더라고. 아, 그래가지고, 어, 초밥도 좀 유력한데. 자, 초밥, 감자탕 나왔습니다. 자, 없어요? 더 없어요. 여기서 땅땅땅이에요. 닭갈비? 닭갈비 좋지. 아, 힘들어졌네. 닭갈비랑 감자탕. 떡볶이? 떡볶이는 야식으로 들어갈게요. 떡볶이는 점점외추로 가기에는 살짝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어서 야식으로 가겠습니다. 자, 감자탕, 닭갈비 두 개 나왔습니다. 제 오늘 하루에 그게 달려있어요. 돈가스, 돈가스. 아, 그렇게 땡기지 않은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저는 감자탕에 수제비 좀 셌고 닭갈비, 아, 매운 쪽으로 가느냐 이쪽으로 가느냐인데
그럼 로제 파스타 어때?
어느 쪽으로 가지? 어느 쪽으로 가지? 오일 파스타?
로제.
아, 로제! 아, 로제 파스타?
안 끌리네.
안 끌린데? <laughs> 저는 지금 감자탕과 닭갈비 둘 중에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의 선택에 달려있어. 자, 감자탕 손 들어주세요. 감자탕에 수제비, 야이! 감자탕이 유력한데? 닭갈비 손 들어주세요. 어, 뭐야? 어, 센 사람. <laughs> 어, 다시 감자탕. 아, 감자탕이 맞네. 감자탕에 수제비 통통통으로 낙찰, 아, 낙찰. <laughs> 경매 마냥. 그거로 하겠습니다. Thank you. 오늘의 정전은 이쪽으로 가고. 아, 어디서 먹지? <laughs> 어디서 먹지? 아는 가게 좀 있어요?
지구미랑 같이 먹기.
지금이랑 같이 먹기? 회식할까?
고, 좋지.
아, 나 어제 어머니, 엄마 생일 선물 사드리느라 가만히 있었는데 갖고 싶은 게 계시더라고. 어? 아니, 이렇게, 이게 그냥. 아이, flex 했지, 그냥. 어, 그래서, 어우, 그냥, 어, 여기까지 할게. 어. 정신이 차려보니까, 어, 이게 뭐야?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래도 좋았어. 엄마가 너무 좋아하시는 모습을 보고, 어, 아, 뭔가, 어, 뭔가 효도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 나 효녀지? 나 되게 효녀야. 앞으로도 우리 다들 효자 됩시다. 맞죠?
네.
효도를 잘하자.
그럼 밥은 내가 살게.
그래?
아, 그래? 아, 근데 성수동 감자탕 되게 맛있더라고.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죠? 성수동 감자탕 진짜 맛있더라고. 그쪽. 아니야. <laughs> 어떻게 얻어먹어, 지금이한테. 내가 내가 <laughs> 지금 내가 만약에 어, 나 여기서 딱 이렇게 얘기 딱 정확하게 할게.
이미 넘어온 것 같은데.
만약에 지구미를 만난다. 밖에서 이제 밥 먹고 있다 지구미 만난다. 절대 지구미 지갑 열 일 없어. 내가 내가 다 계산할게. 나 여기서 선언했다. 알았지? 갑자기 지구미 아닌 사람이 어, 저 지구미 이러고.
나 밖에서 못 본 척하면 안 돼.
아, 인증을 해야 돼.
지금이 인증.
지구미 인증 뭐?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할까? 우리 지구지구 할까?
어?
우리만의 암호? 암호에서 지구지구 지구지구 두 번 하기.
근데 이거 유튜브에 올라갈 텐데.
오케이.
아, 맞네. 아, 그러니까 지구미만 보지 않나? 아닌가?
예나면 다 보지.
아, 그래? 아, 여튼 일단은 그 어쨌든 찐 지구민 지구지구 지구지구로 하, 이거 해야지 내가 그 지갑 열 수 있어.
알았어, 그걸로 할게.
알았지? <laughs> 내가 이거 확인할 거야. 지구지구.
야, 밖에서 못 본 척하면 안 돼.
밖에서 못 본 척을 하라고? 아, 아, 하면 안 된다고.
아니, 하면 안 된다고.
아이, 당연하지.
이 아이는 어떻게? 아이는 이러고 있어.
아이, 그럼 작게 해, 작게. 좋아요, 괜찮네요. 이거? 이거 맞아요? 작게 하면 되지. 오케이. 오케이. 예나가 앞으로 만약에 밖에서 식당에 음식점이나 이제 만나, 만나가지고 이렇게 우연히 마주쳤을 때 지구지구 댄스 하면 어, 지구이다! 그려주세요! 알았지? 어, 멋있다. 멋있죠? 그래, 지구이 되게 되게 잘한 거야. 알았죠? 아무튼 어? 만나기만 해 그냥.
상한선은 없어, 상한선?
라, 라, 뭐라고요? 랍스타 다, 다 되지. 랍스타 됩니다. 랍스타 돼. 뭐라고, 뭐라고 또?
얼마까지 되는 거야?
얼마까지 되냐고? 야, 왜 이렇게 디테일하게 들어가? <laughs> 내, 내 좋은 마음을 좀, 어? 디테일하게 뭐 가져갑시다. 에? 지금이면 뭐 얼마든, 응? 뭐가 됐든. 이거 유튜브에 올라간다고요?
근데 약간 동공이,
<laughs> 우리끼리만 하자. <laughs> 올리지 마.
약간 동공이 흔들리는데.
<laughs> 아이, 아이, 그런 거야. 이거 뭐, 뭐 상관없지. 난 상관없는데 부담될까봐 지금이가.
다 부담 안.
다 조용하네. 약속이라도 한 듯이 조용하네 그냥. 어? 여튼 나 한, 한, 한 말은 지킵니다. 알았죠?
네.
그 오늘부터 시작이에요. 어, 왜 집에서 먹어야지? <laughs> 예나를 지켜보고 가야지. 오늘부터 시작. 어, 끝나고 빨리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고 그래요. 알았죠?
네.
오늘 밤 항상 왜 밥을 안 먹고 오는 거예요?
긴장해서 체할까 봐.
아, 그래도 긴장을 해도 다 먹어야지. 다 먹고 와요. 알았죠?
네.
안 먹고 오면은 지금 출입 불가. 앞으로 <laughs> 확인할 거야.
어떻게?
아이, 그걸 어떻게 확인해? 어떻게 확인하냐? 어, 사진 찍어온 거 보여달라고 할 거야. 왜 먹는지.
그럼 거기 핸드폰 못 들고 가는데.
갖고 못 올라가.
그 매일매일 포즈. V 막, 아, 그렇네. 이거 현실적으로 어렵네. 아, 여튼 먹고 와.
네.
<laughs> 여튼 먹고 오라고. 알았죠? 네. 다들 끝나고 다 어디 가요?
감자탕 먹으러.
<laughs> 집에서 먹어요. 웬만하면. 예? 요즘 어? 집이 제일 편해. 알았지?
알았어, 집에서 먹을게.
<laughs> 그래 그래. 야, 가볼게요. 저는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 돼서 우리 지금도 끝나고 맛있는 거 먹고. 그쵸? 주말이잖아요.
네.
예? 일 그만해. 일 멈춰. 일 그만하시고 맛있는 거 먹고. 알았죠?
네.
네.
우리 또, 또 봐요. 알았죠?
네.
그래. 안녕. 누구 누구 또, 또 봐. 얼른 가. 들어가.
얘나 빨리 태어나고 싶구나.
아, 또 말을 그렇게 해. 나는 안 가도 돼.
어,
그래도 <laughs> 걱정하셔.
아이, 늦게 들어.
<laughs> 아이, 그 마음은 또 그런 게 아니다.
혼자서.
그래? <laughs> 그래도 주말이잖아. 집 가서 푹 쉬고 알았지?
네.
네. 들어가요.
예나야, 핑크 바지 예전에 입는다 그랬는데 그 핑크 바지야? 아니면 다른 거야?
아니야, 이거는 핑크 바지 아니야. 이건 청바지인데.
아예 아예 핑크로 된 거 있어?
아예 핑크 있지?
그건 언제 입어?
어, 내일 입게?
어? 오.
걱정 마. 내일 봐.
내일 봐.
알았지? 들어가 맛있는 거 먹어. 바이바이.
바이바이.
안녕. 들어가 잘 가.
사랑해.
나도. 바이바이.